시간 장 봐서 지친 이해나. <laughs> 무려 제가 3시간 장을 봤다고요. 3시간. 말이 됩니까? 야, 너 기억도 안 나고.
안녕, 우리 어디 왔어요?
예나네 집이요.
예나네 집 구경 구경. 여기 화분도 있어요, 여기.
여긴 옷방인데 지저분하니까 찍지 말아주세요.
네. 그리고 여기는 김포예요. 한강이 흐른데 아직 근데 한강은 못 봤고 <laughs> 새 아파트여가지고 굉장히 깨끗합니다. 전시해놓게? 아, 맛있겠다! 치즈! 예나야, 종이 호일 있니 혹시?
괜찮다.
응. 아, 약간 부족하다. 두 개 넣으면 되지.
착하지? 이런 거 보면.
저는 로이. 로이를 소개합니다. 얘는 이로이예요, 이로이. 얘는 약 9살?
11살이야.
11살이고요. 말티푸예요. 말티즈랑 푸들이 섞여서.
아주 귀엽죠? 로이, 앉아. 앉아. 기다려 하는 거야. 자, 여기 있어.
로이와 한 컷. 로이 인사해. 인사해.
몇 입 먹고 시작하자. 집중을 해야 되니까. 야, 술부터 먹어.
야, 그냥 나 하나 먹어도 돼? 이거 너무 큰 거 아니야?
야, 너도 먹어야지. 대화.
야.
겁맛 와사비 다 붙었어.
야. 야. 야, 개쩔어. 아. 나 안주가 너무 좋은데?
야, 오늘 치팅데이야.
아침이 밝았습니다.
마피아야?
<laughs> 친구가 밥을 차려줬습니다. 아침밥. 어때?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계란찜이에요, 이거?
저희 PPL. <laughs> 협찬해주셔서 감사해요.
농심 백산수 저희 협찬해주시는 거 아니고 저희 돈 주고 샀습니다.
우리 돈이지. 내 돈이지 뭘 우리 돈이야.
친구는 건강식을 먹는다고 이렇게 맨날 쌈 싸먹더라고요.
다이어트 중이거든요. 그래서 제가 운동 안 하고 이 식단으로만 지금 3kg를 뺐어요.
얼마 만에요?
2주 만에요. 다른 운동 아무것도 안 하고 어젠 술도 마셨답니다. 꼭 도와주세요.
<laughs>
아니 남의 집에서 아침부터 뭐해?